자동차와 관련된 다양한 소식을 전하는 문대장입니다. 대한민국의 아빠차의 상징, 패밀리카의 정석이라 일컫는 만한 대표적인 차량인 기아의 더 뉴 카니발이 드디어 오늘 공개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사 세대를 마지막으로 약 삼 년 만에 변경되어 새롭게 나타나는 페이스리프트된 모습으로 새로운 내관 외관뿐만 아니라 하이브리드 powertrain까지 추가되어 많은 분들에게 뜨거운 반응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사전계약은 팔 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며 전체적인 가격은 구 인승 삼천사백칠십만 원부터 사천칠백만 원대로 형성, 칠 인승은 최대 사천구백칠십오만 원대로 책정되었습니다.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에 도입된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는 출력 이백사십오 마력, 최대 토크 삼십칠 점 사를 발휘하는 성능으로 복합연비가 최대 십사 킬로미터로 굉장한 가성비 성능을 보여줍니다. 쇼크업소버의 개선과 흡차음재 보강을 통하여 패밀리카의 명성에 걸맞도록 편안한 승차감과 정숙성을 중요시하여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강인한 에스유브이와 같은 웅장함이 조화를 이룬 디자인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부드러운 곡선으로 재탄생한 외장 디자인, 입체감을 더하여 실내 디자인을 제작했으며 블랙 색상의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이 장착된 그래비티 트림 또한 추가로 출시됩니다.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자연스럽게 연결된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로 실내 디자인이 완성되었고, 비즈니스 출장에 최적화된 하이리무진 사 인승 모델까지 출시되어 다양한 용도에 따라 최적의 상황으로 이용할 수 있는 프리미엄 차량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관련 견적 문의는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누구나 볼 수 있는 열린견적서 카페에 투명하게 오픈 견적을 올려드리고 있으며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빠른 견적 확인도 가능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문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